자, 봅시다. 오늘 매매했던 거 리뷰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 코세스 요 시초가로 드렸죠. 십육 퍼센트 상한가 같죠. 그래도 시초가라도 드렸으니까. 세종텔레콤 팔 퍼센트, 라온피플 육 퍼센트 올라갔었고, 시가 대비 그냥 올리는 거예요. 관심 종목으로 보라고 그런 건데, 오킨스전자 뭐 이거 들어가실 분은 많진 않겠죠. 오 퍼센트 정도, 오로스도 삼 퍼센트 정도. 음. 그 외에도 뭐 포바이포, 케이씨 이런 거 뭐 한 이, 삼 퍼센트는 올라갔었는데, 오늘 장이 지지부진했다가 막판에 좀 올리네요. 그래도 장중단타가 대박 수익 난 게 많죠. 그래도 어버브 반도체 이십 퍼센트 갔어요. <laughs> 단타 드린 타점에서. 엘비세미콘 십육 퍼센트 넘게 갔어요. 인성정보 십삼 퍼센트, 고영 팔 퍼센트. 이거 다 드린 타점에서 수익 계산하는 거예요. 에브리봇도 거의 칠 퍼센트, 한미사이언스도 눌러주고 나중에 다시 올라가서 육 퍼센트 넘게 갔고, 사마네트웍스 요것도 육 퍼센트 정도, 제주은행 오 퍼센트, 사마네트워크, 어, 뭐야, 뉴프렉스, 뉴프렉스가 좀 아쉽네요. 오늘 급등할 줄 알았더니 뉴프렉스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났고, 티피씨도 한 사 퍼센트, 브리지텍 뭐야 이거 티피씨, 예, 이것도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 났고, 티피씨 좋은데, 음, 스윙으로 들어가실 분들 들어가 보세요. 어제 종가 밑으로 눌러주고 있으니까 저거는. 브릿지텍 음, 사 퍼센트, 제주반도체 이 퍼센트, 삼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난 것만 알려드렸고, 장중에 스윙으로 드린 종목 중에서는 뭐 역시 스윙 겸 단타로 들었기 때문에 엘비세미콘 십칠 퍼센트 가까이, 엔텔스 십 퍼센트 넘게 갔죠. 지금 상한가 가려고 그래요. 가온전선도 칠 퍼센트, 나라 살려라도 칠 퍼센트 갔다가 이건 빼네. 음, 삼화네트워크도 이것도 단타 겸 해가지고 육 퍼센트 이상. 성문전자랑 나라살려는 좀 빼네. 성문전자, 음.